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손 다꾸 유튜버 럽홈입니다. 오늘도 작심삼일 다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이렇게 활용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조지 붙여줬고요. 요 별 패턴이 그냥 줄이 없는 제품인데 이 모눈에다가 붙이니까 뭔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별똥별처럼 보여서 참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색깔 좀 죽으니까 이쪽에다가 붙여줄게요. 이건 뒷돼지예요. 이렇게 하나 크게 붙여주고요. 그 뒤로 이렇게 큰 거 하나 붙여주고 모조지에서 물, 말풍선 라인만 따가지고 가져왔어요. 포인트적이죠? <laughs> 딱 요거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팥빙수. 여행 가서 또 팥빙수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조그마한 파르페. 포인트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에도 하나 붙여주고 이쪽에도 붙여주면 이쁘죠? 레몬, 빙수. 이런 식으로 말풍선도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포짜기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이시원에도 있네요. 딸기가 눈 뜨고 있으니까 약간 무서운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귀여우니까 붙여줄게요. 포짜기들. 이렇게 붙여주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판 더 끝! 십삼 일이라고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비가 와가지고 식식인하우스 작가님 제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오일 다꾸 할 때 이쁘지만 약간 마음에 들지 않는 다꾸를 제가 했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진짜 마음에 들 수 있는 다꾸를 성공하고 싶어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항상 씩씩인더하우스 작가님 제품은 잘 사용을 하고 이쁜 다꾸가 완성이 되었는데 이번 다꾸가, 아, 저번 다꾸가 진짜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 너무 아쉬웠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성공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푸르메 작가님께서 메모지북, 메모북을 많이 만드셔가지고 다꾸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컴퓨터를 켜놔가지고 뭐가 이렇게 하나씩 안 맞는지 이렇게 해주고 딱 들어가는 쾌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약간 이쪽이 좀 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으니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딱 요 사이에 붙여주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봅니다. 원래 제가 위아래로 마스킹 테이프를 자주 많이 붙이는데 오늘은 모조지랑 메모지가 많아서 아래쪽에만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누워있는 것처럼. 어우, 너무 이쁜데요? 딱 맞게 붙여줬어요. 오, 이쁘다. 우산을 다 가리지만 이쪽 라인에 붙여주는 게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구름들도 붙여주고요. 휴가 다녀왔는데 어, 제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 이 의자가 포인트여서 다시 붙여줄게요. 고양이랑 같이 놀고 있는 것처럼 이쪽 부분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하다 잠든 것처럼 붙여주고요. 아, 진짜 워터파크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해서 숙소 도착하자마자 바로 기절했어요. 씻으려고 눈을 떴는데 움직여지지가 않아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한숨 자고 일어나서 씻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요. 아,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쁜데요? 제가 오늘 사용하고 싶었던 템들은 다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날 여행 갔다 오는 날인데 다 놀고 나서 비가 엄청 와서 운전하는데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운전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또 이런 템들로 이쪽 부분을 또 가려주면 예쁘죠? 제가 예쁘게 자른다고 했는데 칼이 이제 좀 뭉개져서 자를 때가 됐나 봐요. 잘 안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오돌토돌하게 돼서 좀 아쉽네요. 제가 영상 안 찍고 할 때는 진짜 아쉬운 적 없이 이쁘게 다꾸가 많이 완성이 됐는데 영상 찍을 때마다 씩씩인더하우스 작가님 제품이 좀 아쉽게 다꾸가 끝나는 것 같아서 이번 달 안에 한 번 더 가지고 올게요. 제 애정템인 씩씩인더하우스 작가님 이쁜 다꾸를 한번 보여드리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항상 피스가 많아서 붙이는데 좀 고민이 되지만 그래도 완성도는 높은 편이라서 엄청 좋아합니다. 이런 부분에 붙이면 안 보일 것 같아서 이 창틀에 걸쳐서 붙여볼게요. 그리고 두 개 붙이면 끝이 납니다. 이쪽에 좀 뭔가 아쉬우니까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면 무기력 끝이 났어요. 담담 작가님 제품이었나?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렇게 입체감이 좋아서 이걸로 한번 이쁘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감기 <laughs> 위험이 남, 낫지 않아서 아직도 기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엄청 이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별이니까 여기에다가 예쁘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라고 붙여줬어요. 아, 어머! 제가 날짜를 잘못 붙였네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꾸며줄게요. 제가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두 가지 붙여봤고요. 그 다음에 안 쓰면 아까우니까 그냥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빵모조지, 빵모조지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빵인 줄 가지고 왔는데 푸딩 스티커여서 이 스티커로 변경했습니다. 저 끝으로 붙여주고 이 모조지를 아주 완전 대공사인데요? 그죠? 이럴 줄 몰랐지만 대공사였습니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푸딩들 붙여줬고요. 이쪽에 하나 붙여줬으니까 가운데 라인 잡고 붙여줄게요. 요거 두 개 한 패턴씩 먼저 감고 감다 보니까 이렇게 떠버리더라고요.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좀 사용을 해줘 봐야겠죠? 이렇게 아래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엄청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푸딩 이쪽에 하나 붙여줄게요. 잘 먹고 있는 거 여기다도 하나 붙여주고요. 지금 촬영 중인데 동생이 청소하다가 거울을 깨먹어가지고 지금 수습 중입니다. 근데 동생 혼자 치우겠다고 해가지고 저는 후다닥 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푸딩들 떠먹고 있는 것처럼 붙여주고요. 여기도 파르페가 있어서 여기, 이거는 이쪽에다가 붙여줄게요. 이 색감이랑 이 색감이랑 비슷해서 이쪽 흰색 부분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빵 위에 있는 생크림처럼 붙여주겠습니다. 푸딩도 같이 붙여볼게요. 이쪽에다가 붙여줄게요. 하트 붙여주고 이쪽 부분에 푸딩 모여있는 거 이쪽 부분에 붙여주면 푸딩 같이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리고 함께 있는 체리, 별, 하트들 붙여주고요. 별 크기가 다양해서 예쁜 것 같아요. 하트까지 붙여주면 끝이 났습니다. 요거 두 개는 나중에 사용해 줄게요. 이렇게 십사 일 붙여줬습니다. 아, 십오 일, 십오 일이죠. 십오 일. 십오 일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렇게 해서 십삼 일, 십사 일, 십오 일 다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